커브드 삼십이 인치 모니터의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릴 수 있는 최고의 선택. 삼성전자 팔십 센티미터 QHD 오디세이 G5 게이밍 모니터를 소개합니다.
Artlist dot i o.
이 모니터는 몰입감 넘치는 커브드 디자인으로 게임이나 영상 감상 시 화면에 빠져드는 듯한 경험을 선사하며 QHD 해상도로 선명하고 생생한 화질을 자랑합니다. 빠른 응답 속도와 부드러운 화면 전환으로 게이밍 성능도 뛰어나 경쟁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세련된 디자인과 인체공학적 스탠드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연결 포트로 편리한 확장성을 갖추고 있어 일상과 게임 모두에서 만족감을 높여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지금 바로 이 뛰어난 커브드 모니터로 몰입감 넘치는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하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